자기들이 파견 나와서 수주간 각종 동영상을 돌려보면서 그걸 바탕으로 어, 사진들, 증거 자료들을 확보했다. 아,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그, 어, 증거자료를 제시하기 전에 이제 구두로 물어봅니다. 신상과 관련돼서 복장, 착용됐던 것들을. 그래서, 어, 경찰이 특정한 바에야 그걸 가지고, 어, 불필요한 논란을 만들 필요도 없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특정했다라고 하는 각종 뭐 용모, 어, 착용했던 뭐, 뭐, 뭐 가방, 신발 등등 복장 등에 대해 다 인정을 하고, 어, 그 다음에 그들이 그것이 끝난 직후에 제시했던 사진들 가지고도 뭐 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경찰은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었는데 시, 시작점부터 끝점까지 이를 자료나 이런 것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미루어 짐작이 되는데, 단, 어, 예상 밖으로 백남기 어르신과 관련된 그 구간의 그 시간대에 관련된 사진만 제시하지 않았어요. 그, 부-, 그 부분만 묻지를 않고 앞뒤로는 다 물었습니다. 와서 뭐 했고 그 사진 다 보여주고 동작 등등 뭐 이런 거. 어, 그래서 그, 어, 자료대로라면, 주어진 자료만 되면 저를 서울시경으로 부를 이유가 전혀 없는 단순 참가자, 그러니까 지역에서 다들 조사를 하게 된 그런 단순 참가자 수준의 질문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무언가 의도했기 때문에 오라고 했겠고, 그것에 퍼즐을 좀 맞추려고 했는데, 그 당시 어쨌든, 음, 동영상들이 꽤 많이 풀로 이렇게 찍힌 사진들이 많이 나돌면서 경찰이 스스로, 어, 이렇게 뭐 하려고 했던 것을 좀, 어, 멈춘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어, 하게 되었고, 당시 이제 동행했던 변호사 또한 그런 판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더 이상 이제 그거에 대해서 그쪽에서 질문하지 않았기 때문에 따로, 어, 그와 관련된 이야기를 할 필요는 없었던 거고요. 어, 조사가 마무리되는 시점에 경찰은 추가 조사가 가능하다, 추가 소환 가능하다 얘기를 했고 응하겠다고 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 이후로 지금까지 십일 개월인데요. 아무런 연락이 없습니다. 어떤 조치가 되었다거나 이런 연락도 받지 못했습니다. 제가 받은 것은 엊그저께 뉴스에 경찰청장인가요? 불구속 기소 이렇게 송치했다고 하는 이야기를 저는 뉴스로 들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어, 그런 것과 관련돼서 당사자한테 예, 통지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그건 받지를 못했습니다. 어, 음, 경찰 스스로 면밀한 조사를 수주간에 걸쳐서 온갖 씨씨티비를 포함해서 우리 언론들, 매체들이 보통 개인이 찍은 자료들, 어, 인터넷상에 오르내리는 모든 자료들을 들어서 분석하고 거기에 따라서 조사를 했다라고 했고, 다른 여타의 행동들로 미루어 보면, 어, 수뇌부에 해당 수사의 총책임을 맡고 있다고 보여지는 서울시검으로 굳이 부를 일이 아닌데 굳이 부른 이유는 특정한 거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쨌든 그와 관련된 내용들은, 어, 저한테 묻지도 어, 않고 그 이후로 어떤 조치도 없었습니다. 음, 일단 그래서 저는 그게 끝난 뒤로 뭐 일베를 포함해서 이런 데는 시끄러움이 좀 없어졌던 한동안 없어졌죠. 그래서 저는 그게 그들 스스로 뭔가를 억지스럽게 만들려고 했던 모든 것이, 어, 당시에 제공된 몇 개의 자료를 통해서도 충분히 설득이 되었고 이해가 되어서, 어, 그걸로 끝난 줄 알았습니다. 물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백남기 어르신은, 어, 어, 사투를 벌이셨죠. 어, 그렇게 그렇게 또 시간이 한참을 지나고, 어, 지난달 이제 백남기 어르신이 돌아간, 돌아가신, 유명을 달리하신 그 시점을 전후해서 뭔가 이상하게 돌아간 것 같습니다. 뭔가 이상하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전에 뭔가 준비되고, 어, 뭔가 이렇게 그림을 맞추는 듯한, 음, 흔적들이 이제 저도 기사에서 봤습니다. 음, 뭐 진단서, 뭐 압수수색 영장 과정에 명기되어 있는 부분들 이런 것을 저도 최근에 봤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얻고 있는 정보라고 하는 것은 언론 매체를 통해서 얻어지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그것도 최근에. 예, 돌아가신 억울하게 그리고 고통 속에 돌아가신 분을 두 번, 세 번 죽게 만들려고 하는, 죽이게 하는 행위와 그 유족들에게 씻을 수 없는 아픔을 어, 주는 줄 뻔히 알면서도 어, 마치 이 경찰에 의한 살해가 아니고 살인이 아니고 제삼의 누군가, 말은 표현은 안 하지만 성명불상인가요? 어, 안 하지만 그것은 많은 분들이 추측컨대 빨간 우의를 염두에 둔 거 아니냐 이런 말씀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경찰이 부르고 누가 부르면 당당하게 나가서 뭐 피하거나 도망다닐 이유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어줍지 않고 엉뚱하고 말도 안 되는 그런 일베나 이런 거에 응하는 거 말고요. 어, 진짜로 그 사실 진실을 어, 취하려고 하시는 분들과는 언제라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날 그 상황에 제가 왜 주인공이 돼야 되는지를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날은 노동자와 농민이 최근에 보여주지 못한 모습으로 대통령과 대화하겠다고 평화적인 행진을 하고 있었고, 그것을 가로막았던 건 경찰이었고, 평화적인 집회와 행진을 가로막은 경찰, 그리고 아무리 집회 참가자라 하더라도 살인게임을 하듯이 계속해서 직수, 직사, 살, 살수, 물대포를 그렇게 쏘아대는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사실 영상을 두 번밖에 보지 않았어요. 십일월 조사받으러 가기 직전에 한 번 하고 이번에 뉴스타파에서 제공된 그 두 번밖에 보지 못했습니다. 보지 못하는 이유는 어, 트라우마 같은 게 하나 생겼어요. 물대포에 등을 맞고 넘어지면서 손바닥으로 아스팔트 바닥을 버티면서 제 두 눈으로 직면했던 건 눈을 감고 미동도 없는 백남기 어르신이 피를 흘리고 있었고, 체리에게 뒤범벅이 돼가지고 분장이 마치 덕지덕지 화장을 한 듯한 모습으로 있는 그분을 어, 채 몇, 몇 거리가 얼마 되지도 않는 데에서 대면한 이후로 나머지 감각들이 당시에 나머지 감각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사실 뚜렷하지가 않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런 분한테 쓰러져 있는 줄 알면서 왜 계속 물대포를 그렇게 쏘아댔는지를 따져야 되는 게 상식 아니었을까요? 그것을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달려들어서 쓰러져 있는 그분을 안전한 곳으로 모시고자 달려들었지만 그분들한테도 물대포를 쏘아대서 움직일 수 없게 만들거나 눈을 뜰 수 없게 에, 만들었잖아요. 저는 음, 그런, 그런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당시에 생각했던 것은 물대포를 좀 막아보는 거였습니다. 어, 직, 직사로 이렇게 내려오는 것을 좀 굽혀서 등으로 막으면 충격을 좀 완화시키면서 그 쓰러져 계신 백남기 어르신에게 직접적으로 쏟아지는 것은 막을 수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사진, 그, 그 영상으로도 보셨겠지만 사실은 그 영상 외에도 주변에 쓰러져 있는 백남기 어르신 근처에 접근을 할 수 없도록 물대포는 계속 쏘아져 있어서 사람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달려들어서 도왔을 상황에 몇 분이 사실 안 보이잖아요. 근처에 갈 수가 없을 정도로, 그리고 눈도 뜰 수도 없고 호흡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왜, 왜 그렇게 한 행위자들과 그 행위에 대해서 어, 조금 더 음, 철저하게 이야기하지 못하고 영상으로도 그렇게 분명한 것을 어, 이렇게 흐리, 뭔가 논점과 본질을 흐리려고 하는 것에 이렇게, 어, 이용하는지 또 이용당하는지, 예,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최, 최근에 음, 백남기 어르신 유족들과 또 시-, 많은 시민들이 시-, 그 장례식장을 지키고 있고 뭐 이러잖아요. 어, 진실, 진상을 규명하고 그 책임자를 처벌하는 문제가 아닌 가공된 그림에 꿰맞춰질, 꿰맞추기 위한 그림으로 엉뚱한 방향으로 뭔가를 프레임을 걸어 몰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고, 어, 제가 여기서 그 나서는 것이 의미 있는지 없는지를 제가 판단을 할 수가 도저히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논점은 제가 백남기 어르신을 그렇게 만든 건가요? 경찰도 인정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고맙게도 발달된 미디어는 모든 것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근데 왜 제 말이 필요하고 제 등장이 필요하게끔 되었을까요? 저는, 저는 그저 거기에 참석, 참가의 집회 참가자고 주장을 했고, 저 아닌 누구라도 쓰러져 있는 분이 옆에 계셨다면 다 달려들, 어떤 방식으로든 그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뭐라도 들고 있었으면 그랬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지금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아, 제, 제가 혹시 나와서 이야기를 하는 게 도움이 되겠냐고 우리 노조 중앙에 얘기를 하고, 노조 중앙이 또 이제 여러분들과 또 상의를 하게 되어서 이런 자리가 아, 마련된 것 같습니다. 경찰이든 검찰이든 조사에 언제라도 응할 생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저한테는 없지만 개인인 저한테는 어, 증빙할 만한 자료를 제가 수집하기도 힘들지만 이미 여러분도 알고 공개되어 있는 자료들 충분하잖아요. 이미 가지고 있을 거잖아요, 그분들도. 근데 왜 이것을 아닌 척 모르는 척 하면서 뭔가를 키우는 걸까요? 뭔가를 계속. 그래서 엉뚱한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 얻어내기 위한 부검 실시라든가 뭐 이런 것, 그들이 목적하는 것을 위해서 계속 뭔가 연기를 피우는 듯한 음, 모습, 이해할 수도 없지만 뭐 이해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사실은 계속 그래왔으니까, 그들이 하는 모습이 그래왔기 때문에 어, 음, 마음에 걸리는 건 저에게도 이제 에, 음, 아이들이 있고, 그래서 백남기 어르신 유족분들이 아버지를 보내고 애통하고 추모할 시간도 주어지지 않은 채 계속 이러고 있는 모습들, 그리고 오버랩 되는 것은 우리 아이들도 오버랩, 오버랩이 되고 그랬습니다. 음, 제가 필요하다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언제든지 어느 곳에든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만 왜 제 주변에 저와 가까이 있었던 분들까지 어, 이렇게 좀 불똥이 튀게 하는 것은 제가 그분들 동의를 얻지 못했기 때문에요. 그것은 아직은 바라지 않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질문을 하면, 어, 도대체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라고 하는 게 어떤 건지, 궁금해하는 것이 무엇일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준비된 뭐 원고라든가 이런 것이 없어요. 사실 이, 이것도 갑작스럽게 상황이 그렇다고 그래서 갑작스럽게 마련된, 에, 자리이기도 하고, 제가 아까 얘기 드렸던 것처럼 한동안 잊고 있었습니다. 이 문제는 본질이 아닌데다가 이미 결론이 나고 경찰 또한 폐기 처분한 거 아닌가 생각을 했는데 왜 끄집어 들었는지 이제 최근에, 음, 야 이제 뭐 자각하기 시작했다고 하나요? 그런 상황이라서. 그런데 이제 저한테 남아있는 그날 그 상황의 잔상은 그 영상이 없으면 도무지 다 완벽하게 기억해낼 수 없을 정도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대면했던 모습, 그 장면 하나가 다른 분들은 못 보셨을 거니까요. 어, 그, 그 장면, 음, 그 모습의 나머지 이 것들이 좀 생각나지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나머지 뭐 그냥 제가 움직였던 것은 경찰한테, 경찰이 다 가지고 있을 거예요. 온갖 자료들 다 끄집어내고 있, 캡처해서 들이냈던 그 경찰이, 어, 가지고 있겠죠. 어. 음, 저도 억울하고 뭐 이런, 이런 게 왜 제가 <laughs> 저한테 이제 이런 일이 생겼을까 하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만 저보다 억울하고 분하신 분들은 훨씬 더 많을 것 같아요. 제가 차마 저의 억울함을 강변하기가 어려운 건, 음, 저보다 훨씬 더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지금 계시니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